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그림자군도 시너지는 10번 피해를 입히거나 받으면 그림자군도 챔피언이 15초 동안 보호막을 얻고 전투가 끝날 때까지 매초 마나를 회복하는 유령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타곤 시너지는 모든 아군 유닛의 체력 회복량과 보호막 흡수량이 증가하는데요. 마치 토마토와 크림을 섞은 로제처럼 이 두 시너지를 극도로 올리면 환상의 궁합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도 뉴메타 챌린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시작은 꿈꾸는 연못 됐습니다. 자, 일단 꿈꾸는 연못이 좋은 이유가 제가 쓰는 상성에 맞는 그런 친구들이 계속 스테이지마다 나오기 때문에 그림자군도 그리고 타곤 갈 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유닛을 많이 찾지 않아도 나오니까요. 자, 시작부터 마오카이도 있고 좋아 좋아. 아이템 잘 뜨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림자군도 같은 경우도 그리고 타곤 같은 경우도 일단 상징이 있어야 max 시너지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야, 봐봐, 저 쉴드량 타곤 만나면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자, 그림자 군도 4에 타곤 3. 자, 여러분 쉴드량 보십시오. 타릭 쉴드량, 그웬 쉴드량, 그렇지. 나이스. 잠깐만. 와, 잠깐만, 저 마오카이 뭐지? 저게 내가 꿈꾸던 모습? 아니, 뚫으면 되지. 그웬? 그웬? 싹둑싹둑? 그렇지.
안녕하세요.
야, 타릭은 체력? 어? 뭐야, 저 워윅 저거 뭐지? 어라? 내가 상상하던 회복량은 저런 건데 왜 상대가 갖고 있지 저걸? 아니, 자, 미스. 자, 이거는 대학교 돼야 된다. 그렇지. 9046세 황옥순씨 고맙습니다. 오, 나이스. 그림자군도 바로 나왔습니다. 아까 마오카이 같은 걸 내가 뽑아야 돼. 제발 아이템 나이. 오, 잠깐만, 그림자군도 나왔다. 나이스. 아, 이런 행운이 또 찾아오네요. 어차피 뽀삐는 뺄 거라서 뽀삐한테 템을 줘도 될 것 같습니다. 뽀삐한테 주고 이러면 4렙 때 바로 그림자군도 4시너지를 받을 수가 있죠. 자, 보아라, 내 뽀삐의 static을. 지금 토르 빙의했거든요? 오, 카타 카타. 오케이, 마오카이 튼튼해져라. 바로 2성. 자, 아, 여기서 비에고 2성에, 오, 뽀삐도 2성인데 이러면 계획은 없었지만 오케이, 당장은 낄만 하고요. 자, 4 그림자 군도 완성입니다. 이거 그림자 군도가 빨리 떴기 때문에 6 그림자 군도는 사실상 확정이라 봐야죠. 이렇게 되면은. 자, 이거는 그렇죠, 마오카이랑 뒤집기 둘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그림자 군도 쉴드량이 최대 체력 비례라서 체력템 많이 나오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다 애매하다.
사회적 거리두기 쓸게요. 떨어뜨려 놓으면 되기 때문에. 도전자 받아주고 제드를 넣으면 뭔가 기운이 안 돌아서. 자, 제드 없이 첫 싸움. 제드 없으니까 바로 이기네. 상대가 약한 것도 있지만 아까 저를 이겼던 친구거든요. 사소한 장난 기억합니다 제가. 와, 잠깐만, 이거 아펠 있고 뒤집개면은 무조건인데 이거 왕관 만들어도 됩니다. 근데 타곤이 있어요. 저기 뭐야, 예, 타릭 나이스. 타릭도 뒤집개가 있기 때문에 왕관 만들어가지고 그냥 인구수 올리죠. 나이스. 그웬까지 나왔고요. 야, 근데 뒤집개를 어디다 쓸지 약간 고민이에요. 아직까진 고민 단계라서 합치진 않을게요. 너무 안 나온다. 타곤이 아예 그냥 가뭄인데? 슬슬 타곤이 들어갈 때가 됐는데. 오, 타릭. 오케이. 마오카이를 좀 희생합시다.
이 양호.
아, 오, 타릭 됐어요. 타릭 2성 완성. 지금 도전자가 그렇게 뭐 크게 활약이 없어서 탱커를 좀 넣겠습니다 그냥. 자, 소라카 나왔고요. 많이 나왔다. 이제 기분 좋게 합성하면 될 것 같은데.
이 양호.
오, 나이스. 칼리스타도 2성. 자, 이제 뽀삐를 슬슬 뺄 때가 됐습니다. 아, 급하게 뭐든 만들어야 되는데. 거인의 결의 주자. 급하게 낄게요. 야스오 넣어서 도전자 터트린 다음에 그림자 군도를 타릭 좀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림자 군도 자체가 이게 쉴드가 생기기 때문에 타릭의 스킬도 쉴드죠? 둘이 그냥 짬뽕 되면 야무집니다 이거. <laughs> 아, 잠깐만, 실수했다. 아니, 구인수 넣었어야 되는데. 아이씨, 저번 리산드라부터 클릭 실수 너무 하는데 괜찮아. 칼리스타 딜 잘 들어가고 있어요. 의도하진 않았지만. 타릭이 아, 이거 구인수였으면 다 잡았다. 칼리스타 인정? 아이씨, 지팡이 넣었어야 되는데. 미스. 아, 이거는 또 애매한데. 단결. 오케이. 근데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인데 띄워놓고 한 줄씩 놔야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타곤도 넣어야 되는데 레벨업 하겠습니다. 오케이, 타곤 터트리고. 자, 타곤이 이제 보호막 흡수량 증가에 체력 회복 증가라서. 그렇지, 타릭 쉴드량 미쳤고요. 그웬도 쉴드량 미쳤고 칼리스타도 쉴드량 미쳤고 타릭이 날 것 같고요. 오, 야스오 2성 뽑아야 되고. 딩거가 애매하네. 아, 딩거가 사실 지금 사기니까 하나쯤은 갖고 있어도 나쁘진 않은데. 비에고도 삼성이 눈앞이다. 비에고야 나와라. 그웬도 나와야 되고. 한번 reroll 하겠습니다. 아이고, 세상. 한번 전투 볼까요? 얼마나 단단한지 볼까? 인구수 늘릴게요. 그리고 그냥 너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될 것 같은데? 애들이 죽을 생각을 안 하는데? 내가 죽질 않지. 아이씨, 흡수량 만이야. 회복은 4000이고. 요거 애매하네. 세나가 떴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야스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야스오 이거 지금 2성 되거든요. 뽑으면. 나이스. 자, 야스오 2성 되었고요.
든든하다. 타릭 든든하다. 나 믿을게. 야, 정말 망치로 때려잡네. 그렇지. 자, 여기서는 또 타릭형 워모그조도 좋을 것 같거든요. 오, 그렇지. 벨트 나이스. 이게 또 체력 비례지 않습니까? 바로 타릭에게 워모그 나쁘지 않은 선택. 자, 그냥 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냥 보호막만 650에 그렇죠, 80%. 와, 이쪽은 삼성이, 야, 사성도 있네. 트타. 아이고, 비에고 형이랑 타릭 형 1에 1. 오, 단단한 거 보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고로테 삭제. 자, 저만 연승 중이네요. 세나가 뜨면 참 좋을 텐데, 아, 레벨업도 해야 되고 타릭도 찾아야 되고 할 게 너무 많네. 지금 기세면 타릭을 꼭 찾아야 되거든요. 와, 잠깐만, 이거 뭐야? 나 거의 꼴등이었는데 이걸 이렇게 역전을 해? 쌍테이틱 칼리스타가 이렇게 일을 해? 그렇게 센 거야? 오, 나이스 아펠. 자, 이러면 3타곤입니다. 3타곤이면 이제 체력 회복량, 보호막 흡수량 40% 증가합니다. 이러면 보호막이랑 쉴드랑 또 말 안 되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너지 얼마나 센가. 보여줘, 보여줘. 오. <laughs> 야, 타릭 가운데 그냥 센터 들어갔습니다. 그냥 관리 열일하네. 아, 여기서도 세나가 안 뜬다고? 이건 아펠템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죽음의 검이 좋을 것 같아요. 아펠이 결국에는 후반 캐리력이 분명히 있는 또 유닛이라서, 자, 아펠 주고요. 죽음의 검. 와, 비에고 정말 잘 싸웠다. 위험한가? 앞라인이 무너지나? 아, 내 7연승. 아, 세긴 하구나. 지금 굉장히 딜러 라인이 약해요, 제가. 오, 나이스. 세나 나왔다. 제발. <laughs> 이거 뭐냐? <laughs> 나 왜 세지? 여기서 차라리 돈 줘라. 돈 줘라. 템 안 줘도 된다. 돈 줘라. 응? 모루? 모렐로를 세나한테 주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그냥 세나 주겠습니다. 광역으로. 시감 주고. 나이스! 오, 타릭 또 나왔는데? 잠깐만, 두 마리만 있으면 진짜 되거든요. 마오카이 버리겠습니다. 이제 나오지도 않을 텐데. 제발 타릭 형. 아, 좋아, 진짜 하나 남았다. 어휴, 이 형님 딸피시네. 와, 그웬도 쉴드량 봐. 간다. 삭제.
세나가 떴네요. 세나를 주세요. 가 아니라 타곤입니다. 여러분도 숙이는 저의 모습. 왜냐? 삼성 타릭이니까. 삼성 타릭은 지금 내 세나보다 좋으니까. 아, 방패 파괴자는 아펠을 줍시다. 아펠 이성전 기대하거든요. 오, 아펠. 그렇지, 그렇지. 예. 아, 잠깐만. 아, 아펠 이성이 더 커 지금. 아펠! 아우! 칼리스타를 포기할 만했습니다. 아펠 이성 진짜 말 안 돼요 저거. 쌍테이티 칼리보다 좋을 거예요. 우리 팀 정말 딜 안 나오는데 막 <laughs> 이게 씨, 흡수한 피해량이 맞나? 어? 잠깐만, 타릭형, 어? 타릭형 어디 가요? 아, 상대 오코 파티네. 안돼! 진짜 큰일 났는데요? 1대1이네 하필이면 또. 그냥 뭉쳐 왠지 뭉쳐 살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사회적 거리두기의 그 증강체긴 한데 좀 이렇게, 예? 자, 배치를 좀 특이하게 하겠습니다. 아이, 믿는다. 이런 배치면 되지 않을까? 시선 딴 데 끌리게 하고. 자, 그렇지. 아, 아트록스가 딴 데 때려야, 이상한 데 때려야 돼. 그렇지. 아, 잠깐만, 사이온 뭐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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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타릭 형, 좀 더 버텨. 댓가이, 댓가이, 댓가이. 그렇지, 그렇지. 흡수량 2만 돌파. 자, 3만 갈 수 있다. 딜이 근데 너무 약한데. 아쉽지만 뉴메타로서 가능성을 보지 않았나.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딜 좀 더 충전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컷.